빨래 걱정, 이제는 삼성전자 AI 건조기 디브이일디지 팔이공공 비브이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한 번에 해결하세요. 초대용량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이불부터 운동복까지 넉넉하게 건조 가능해 가족 빨래가 많은 분들께 최적입니다. AI 맞춤 건조 기능으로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고 auto open door로 건조 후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자동 필터 청소 알림과 이지 케어 설계로 관리도 편리하며 스마트싱스 앱 연동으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합니다. 특히 히트 펌프 방식으로 실내 공기 냄새 걱정 없이 보송보송한 빨래를 경험할 수 있어요. 설치도 전문 기사님이 친절하고 능숙하게 해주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빨래가 쌓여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편리하고 깔끔해졌다 며 적극 추천하는 프리미엄 가전입니다. 집안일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최고의 선택, 삼성 AI 건조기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